지금 돌 깎아야 되는 이 중요한 시기에 악당들의 저런 사탄들의 말을 듣지 마. 일단 원한에 하나. 미친 새 괜찮아. 원한은 버리는 카드였어 사실. 그럼 안상에 하나. 그렇지. 안상에 하나 더. 그렇지. 하나 더 해볼까? 알겠다고? 그래. 그렇지. 원한 하나 줄까? 괜찮지? 괜찮다고? 오케이. 괜찮다며. 안상을 위한 친구였어. 그렇지. 이번에 안 되겠어? 오케이. 그러면은 이 친구 줄게. 하나는 괜찮아. 줄 수 있지. 35%잖아. 아래지? 이거 45%라서 원한에 줄 것 같지만 안상에 줄 거야? 맞지? 이번 거 원한이야. 그렇지. 순조로워. 35%. 아! 아! 씨! 위에 할걸. 아, 씨! 이번 거는 위에다 줘야 될 것 같아. 안 됐지? 바로 여기다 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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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45%라서 붙을 것 같지만 안 붙어, 이건. 그렇지. 하! 어.